자, 우리가 뭘 할 거냐면 이제부터 배울 건 다 배웠어요. 웬만한 거는. 그거를 통해서 간단한 게임을 하나 만들 겁니다. 근데 뭐 파이썬으로만 해서 게임 만들 수 있냐? 뭐 간단한 거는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목표 설정 같은 걸 먼저 해볼 건데, 제가요 웹 크롤링을 할까 아니면 뭐 다른 걸 할까 하다가 게임으로 한 이유는 저희 교재 있죠. 교재 보시면요. 잠깐 멈출게요, 녹화. 아무튼 그래서 일단 게임을 만들 건데, 자, 우선은 목표 설정 먼저 할 겁니다. 목표 설정. 자, 여러분 갤러그 게임 아시나요? 자, 옛날 게임 갤러그 게임이 있는데 한 요 화면이 요만해요. 화면 요만하고 그 다음 여기에는 주인공이 있습니다. 주인공은 이렇게 좌우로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요. 얘가 하는 일은 어떠한 이제 투사체를 발사하는 거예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발사하겠죠? 그 말은 즉슨 적이 있다는 겁니다. 적들이 이렇게 있을 거예요. 좀 빨간색 할까요? 이렇게 적들이 이렇게 내려올 겁니다. 어디서? 여기서 이쪽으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적은 랜덤이에요. 그러니까 약간 갤러그랑 비슷합니다. 그거랑 비슷하게 하는데, 근데 요거까지만 하는데도 꽤 어려울 겁니다. 왜냐? 신경 쓸 게 많습니다. 자, 투사체 이미지 이제 생각해야겠죠. 그 다음 적은 랜덤으로 왔다 갔다 하는 거, 그 다음 배열도 이렇게 배치도 해야겠죠. 그 다음 적들은 계속 우리한테 떨어질 거예요. 충돌하면은 이제 목숨이 하나씩 깎이는 뭐 그런 식으로 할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게임을 끝내거나 다른 방식으로도 할 수 있겠죠. 그리고 투사체로 적들을 제거할 때마다 이렇게 하나씩 뭐 스코어가 올라간다던가 그런 것까지 다 하려면요, 조금 머리가 아플 수도 있습니다. 근데 여기까지는 아직 멀고요. 우선은 이 게임을 만드는 데 있어서 이해를 좀 하셔야 됩니다. 왜 이 게임을 했냐. 우리가 배운 문법을 활용해서 제일 간단하게 만들어 볼 수 있는 게 요거더라고요. 파이썬으로 할 수 있는 거 많습니다. 뭐 지금도 계속 업데이트가 되고 있어서 할 만한 걸 이제 찾아본다면은 꽤 많은 자료가 나올 거예요. 이렇게. 자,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제 찾아보시면 되고, 이제 우리가 이거를 하려면요, 프로그램을 깔아야 됩니다. 프로그램. 그래서 정말 파이썬 한번 써보려고 해요. 이렇게. 자, 우리 왜, 그 곡선 그리기 같은 거 했을 때, 여기 있죠? 직선 곡선 그리기.
자, 원래 게임을 만들 때는요, 뭐 언리얼이다, 유니티다 해가지고 그런 엔진들을 쓰는데 그런 거 다 필요 없고 그냥 파이썬에서 지원해주는 Pygame이라고 있는데 요 matplotlib, matplotlib 라이브러리 했었죠, 우리 이거. 이거 쓴 것처럼 라이브러리를 통해서 이제 쓸 겁니다. 그 이름이 이제 Pygame이에요. Pygame. 이렇게. 우리 matplotlib 라이브러리도 우리가 한 게 아니죠. 우리가 만든 게 아니죠. 만든 게 아니지만 이미 이 기능들이 있는 거죠. 이 Pygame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용자들이 게임을 만들 수 있게 도와주는 라이브러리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유니티나 그런 게임을 만들 때 이제 쓰는 엔진들 중 하나가 유니티 엔진이랑 그 다음 언리얼 엔진이 있는데 그런 걸로 만드는 게 아닙니다. 만약에 유니티나 뭐 언리얼 해서 뭐 게임을 만들고 싶다 하시면 C 언어나 아니면 C++ 공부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게임 만드는데 관심이 있다 하면은 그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근데 우리는 지금 파이썬 하고 있으니까 파이썬에서 제공해주는 이 라이브러리를 통해서 최대한 게임같이 이제 만들어 보려고 해요. 그래서 우리가 우선은 준비를 좀 해야 됩니다. 더 이상 Colab 같은 걸로 안 할 겁니다. 주피터 노트북이라는 걸 쓸 거예요. 자, 아나콘다던 주피터 노트북이든 상관없습니다. 파이썬이 돌아갈 수 있는 그런 환경이기만 하면 돼요. 자, 여러분 이제부터는 따라하세요. 이제 수업 페이지 새로 고쳐보시면 링크를 걸어드렸습니다. 아나콘다 설치라고 있어요. 이거 한번 들어가 보실게요. 들어오셨을까요? 들어오셨으면 여기 다운로드 있죠? 다운로드 해주세요. 자, 여기 설치하는데 조금 시간이 걸릴 수도 있으니까 좀 오래 걸릴 것 같은 거는 녹화를 멈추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설치가 어느 정도 되면은 이거 열어주세요. 폴더 열기 하고 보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자, next, next, just me라고 해주세요. 자, setup 하는데 이런 install for 하는데 이걸 just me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Next, next, install. 저거 말고는 딱히 뭐 신경 쓸 건 없을 거예요.
자, 시간이 좀 걸리는 것 같으니까 잠깐 멈추겠습니다. 자, 이제 됐습니다. 자, next 하고 next, finish. 자, 이제 다 되셨으면요. 요거 윈도우 키 누르시고 JU까지만 한번 쳐보세요. 여기서 안 나오나? JU. JU라고 하면은 주피터 노트북 보이시나요? 요거 켜주세요. 그러면 이런 창이 열립니다. 자, 창이 열리면서 아나콘다 이거는 꺼주시고요. 이거는 열리면 꺼주세요. 이걸로는 안 할 거고. 자, 주피터 노트북 혹시 열리셨나요? 이렇게 열리셨나요? 자, 열리셨으면 여기 한번 가보세요. 자, 이런 창 열렸나요? 참고로 여러분이 주피터 노트북으로 이제 파이썬 코드를 작성할 때 이 창은 끄시면 안 됩니다. 그냥 최소화 시켜 놓으세요. 이거 창 꺼지면 이것도 안 돌아갑니다. 자, 오른쪽 위쪽에 보시면 New라고 보이시나요? New 눌러서 파이썬 3 들어가 보실게요. 자, 사용 방법은 똑같습니다. 컨트롤 엔터 맞나? 자, 한번 볼게요. print hi 하시고 컨트롤 엔터 하면은 이렇게 실행 결과가 밑에 나옵니다. 구글 Colab이랑 조금 비슷하죠? 이런 식으로 이제 실행하시면 되고, 요거는 단축키가 따로 있습니다. 보시면요, 수업 페이지에 주피터 노트북 단축키라고 있는데 저도 이거 다 외우진 않습니다. 그때그때 필요한 부분만 이제 찾아서 쓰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거 한국말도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A는 현재 위에 삽입, 그 다음 B는 밑에 삽입 이라고 되네요. 이렇게. 현재 쓸 삭제는 DD. DD. 자, 근데 요게 파란색일 때 단축키가 먹힙니다. 자, 지금 보시면 초록색으로 돼 있죠? 이거는 지금 코드가 작성 중이다 라는 표시이고, 이때 DD를 치면은 그냥 쳐집니다. 근데 이렇게 한번 누르시고 이쪽에 빈 공간, 그 다음 누르신 다음에 DD라고 하면은 그때는 단축키가 먹혀요. 이렇게.
자, 여기까지가 주피터 노트북을 이제 설치하고 사용하는 방법이었는데, 사실 여러분 이게 참 중요합니다. 개발자들이 제일 이제 어려워하는 것 중 하나가 환경 변수나 이런 개발 세팅 환경을 설정하는 건데, 여기까지 못 하셨다면요, 좀 힘들 수도 있어요. 앞으로의 그런 개발 생활이. 사실 이거 설치하는 거 진짜 금방이잖아요. 근데 여기도 못했다 하시면은 이게 조금 나중에 회사 가기도 어려울 수 있습니다. 뭐 내가 맥을 사용한다, 내가 윈도우를 사용한다, 아니면 뭐 리눅스를 사용한다 해서도 그냥 회사 환경에 다 맞출 줄 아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굉장히 간단한 설치이기 때문에 요것도 못한다 하시면은 이제 조금 연습을 좀 더 하셔야 된다라는 거죠. 아무튼 여기까지가 이제 설정은 뭐 딱히 한 거 없고 이게 설치 단계였습니다.